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뉴포 초대석 시간에는요, 아마 저희가 스튜디오에 처음 모시는 분인 것 같은데 은병곤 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동남부 지역에 계시는 한인분들, 특히 오래 사셨던 분들은 많이들 아시는 분인데 새로 오신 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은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장 하셨던 것도 이제 굉장히 오래전 얘기가 돼버렸어요.
한 삼십 년 됐죠?
<laughs> 와, 삼십 년 전에.
<laughs> 예.
야, 그 옛날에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장을 하셨던, 예, 은 회장님. 그 한동안 아틀란타 쪽에서는 사실 뵙기가 어려웠었어요.
아, 제가 그 스모키 마운틴에 오래동안 올라가 있었습니다.
네, 산속에서 지금 자연인으로 사시는군요.
예, 예. 예.
<laughs> 네. 근데 요즘, 어, 다시 또 활동을 어, 하신다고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스튜디오를 모셨습니다. 새로운 단체에 좀 가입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단체이신가요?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라는 단체를 지난 일월 달에 창립을 했습니다.
네. 네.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 이름은 저희가 딱 들으면 아, 뭐 하는 건지 느낌이 올 것 같기도 한데 어떤 조직입니까?
같은 이름이 여러 개가 돼서 <laughs> 혼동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 그 총회장님께서는 하와이에 거주를 하고 계시면서 그 한미동맹 본 사무실은 워싱턴 디씨에 유급 사원들을 두고 유급 직원들을 두고 이 세들, 명문대 출신 이 세들이 이제, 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어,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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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저희 보통 한인사회에서 이런 조직을 만든다 그러면은 자원봉사자 중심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았는데 한미동맹재단은 좀 얘기가 좀 다르군요.
십오 개 지부단체는 다 이 발런티어인데, 워싱턴 디씨에 있는 단체는 백악관이나 행정부 또는 미 의회 상, 의회 상대로, 어, 로비도 하고, 우리 그 국익 우선으로 많은 그 전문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전문 요원들이 필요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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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아, 네. 열다섯 개 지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총영사관 하나마다 지부가 하나씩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건가요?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이나, 어, 한국 정부에서 이 파견된 총영사관과 유대 관계에서도 교민사회와 소통에, 어, 좋다고 여-, 여겼기 때문입니다.
네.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한국과 미국 간의 가교 역할을 하는 단체다 보니까 총영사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조직을, 네.
예.
그것도 말이 된, 되네요. 듣고 보니까.
그 지금 총회장님 맡고 계신 김명혜 회장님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미국 그 주류사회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교민사회에서는 생소한 이름입니다.
네. 네. 기자 생활 이십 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못 뵀어요, <laughs> 직접. 네.
어, 워낙 그 언론에 그렇게 에, 나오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굉장히 굵직한 행사들을 하셨습니다. 예전에 보면 한국에서 케이씨팩 행사도 굉장히 크게 하셨고, 네.
예.
그 김명혜 회장님 활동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김명혜 회장님은 그 부친이 그 신의, 신의주에서 서울로 내려온 실향민 출신들입니다.
네. 실향민, 네.
예, 아버님께서는 해병대 중령으로 육이오 참전 용사이며, 예, 일찍 그 미국에 이민을 오셨던 분입니다.
네. 오. 네. 근데 이 그 김명혜 회장님이 굉장히 뭐 사업 수완이 좋으셨다라는 얘기도 저희가 들었습니다.
예, 아이티 부분으로 시작해서 제가 알기로는 그 부동산 대형 그 프로젝트를 맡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성공하셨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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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시군요. 아니, 그런 분이 그냥 미국에서 성공했으면은 좀 여유 있게 편하게 살고 싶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주로 전 세기에 이십 세기에 우리 한국 문제에 가장 그 통일을 원했던 그 그룹이, 우리 대표께서는 어떤 그룹이 우리 대한민국 통일을 원했다고 생각합니까?
네. 음. 네. 저는 아무래도 뭐 이산가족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세월이 너무 오래 지났으니까 그분들이 다 없어지고, 지금 그러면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떤 그룹이 가장 통일을 원한다고 생각합니까?
네. 그렇죠. 네. 지금, 요즘은 젊은이들도 그렇고 통일 차라리 안 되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그래서요.
예, 그런 면도 있지만 지금은 통일을 가장 그 원하는 그룹이 사오만의 그 탈북자,
네. 아,
탈북자며 이북에 있는 탈북자 가족들이 아닌가.
그렇네요. 네.
그리고 또 남한에 있는 분들은 그 육이오 전쟁 때 그 낙동강 전투, 대구 방어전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분들 또한 자유대한민국의 통일을 원하는 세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사실 이게 한국과 미국 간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은 역시 이 한반도 평화 문제, 통일 문제, 이게 굉장히 제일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가교 역할을 예전부터 쭉 해왔던 평통이라는 조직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평통이라는 조직이 사실은 이제 그 역할을 제대로 해줬어야 되는 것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제가 객관적으로 본 그 견해는 지난 사십 년간 평통이 통일 과업에 할 수 있는 역할이 별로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아틀란타 협의회로 봐서도 한인회가 하는 일, 일을 중복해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그 통일에 대한 역할이 아니라 무슨 뭐 사 세대 장학사업이라던가 뭐 각종 뭐 세미나, 뭐 심포지엄, 뭐 회의, 회의, 회의 이렇게 중복해서 하지만 사십 년간 그래서 앞으로는 좀 획기적인 사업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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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를 들면 미국이 그 통일에 대한 그 대한민국의 통일에 대한 마스터 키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미국에 의해서 통일이 되고 미국에 의해서 분단이 됐는데 우리가 앞으로는 어, 이런 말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사오만의 그 탈북자들을 유용하게 쓰고 또한 그 김일성, 김정일 세대를 내려오면서 그 종손이 여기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예. 아, 김한솔.
김한솔.
네.
김한솔이가 정말 현재 김정은이보다 더 그 가계로 봐서는 정통인데 그런 사람들을 끄집어내서 우리 평통 조직 안에 불러들여서 어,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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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오. 네. 아, 그 김한솔 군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그 미국에 있는 거 정말 맞나요?
아, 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 어디에 있는지 기밀사항 아닌가요?
<laughs> 지난 사 년 전에 우리 그 이 세들이 미 정부의 그 후원안에 했는지 모르지만 스페인에 있는 북한 대사관을 습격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예, 예. 네. 네. 아, 맞아요. 그런 일이 있었죠. 네.
그 중에 아마 크리스토퍼 안 같은 친구는 아직도 교도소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사실 그 평통 조직에서도 이런 분들한테 많은 관심을 쏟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어, 당연하죠. 어, 그런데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 있나 보죠. 그런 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그 김관용 수석 부회장님이나 석동현 처장님이 이런 부분까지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어, 네, 그렇네요. 지금 말씀하시니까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는데, 어, 북한의 지금 김정은 체제가 무너질 때를 대비해서 언제든 그걸 떠받을 수 있는 새로운 또 정부 조직을 지금 외곽, 외곽에다가, 예, 뭐 임시, 임시정부처럼 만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예. 미국 정부라면 그런 저 준비를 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게 또 김한솔 군하고도 연결돼 있다는 얘기도 들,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중국이나 러시아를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 삼백만 교민들이 미국 정부는 자유민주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정부의 정책을 바꿀 수도 있다고 저는 그 자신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한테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어, 얼마든지 발언권이 있죠, 미국 사회에서.
네네.
어, 그러면은 지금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가 이 지금 평통, 이 추락하고 있는 <laughs> 평통의 이 모습을 대체할 수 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글쎄, 평통이 추락한 적은 없지만 평통이 해야 할 역할을 제대로 하질 못했는데, 김명애 총회장님 같은 분은 미국 행정부나 의회 그리고 또 한국의 그 평통 조직과 다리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적절한 그 인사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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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직접 뵙지는 못했지만은 저 전에서 들은 정보들을 보면은 확실히 그런 역량을 가지시고 계신 거는 분명해 보이네요.
네네.
근데 한 가지 좀 걸림돌이 있습니다.
어떤 걸림돌입니까?
뭐냐면 그 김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알려진 보수주의자이기 때문에 현 정부는 지금 바이든 정부는 좌파 정부 아닙니까?
네네. 아, 미국은 좌파 정부든 우파 정부든
네. 네.
모든 정치는 기부금 앞에 약합니다. <laughs> 제가 어제 공화당 모임에 가서 어떤 기부금을 내놓고 필요한 그 사업을 지원하고, 음.
<laughs> 네. 예, 예. 네.
내일 민주당 정부에 가도 미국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건 그렇죠.
예.
네.
그리고 특히나 이 미국은 우리 한류, 이 태권도에 대한 그 인식이 아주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 네 살부터 팔십 살까지 이 많은 그 태권도 인력을 우리 통일과업에 끌어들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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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것도 아주 좋은 아, 말씀이신데요.
예.
네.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신가요?
옛날 한 십오 년 전까지만 해도 매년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에 태권도 시합에 십만여 명이, 어, 올랜도 플로리다에 십만여 명의 대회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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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예.
십만 명이면 풋볼 시합에 백만 명보다 더 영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인들이 십만 명이 동시에 태극기 앞에서, 어, 애국가도 부르고 차렷 경례 뭐 그 한국 문화에, 에, 끌어들이면 그거 역시 커다란 정치적인 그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겠죠. 예. 네? 네. 네네. 어, 그렇죠.
예.
아, 그 행사가 요즘 안, 안 하고 있나요?
아, 우리가 한국 사람끼리 싸우다가 뺏겼죠, 다.
네. 아이고.
<laughs> 그래서 그걸 다시 그 부활을 하면은 우리 통일 역량, 역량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음. 잘 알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평통이 제대로 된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미국 내에서 그 미국 주류의 영향력 있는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것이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일인 건데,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좀 떨어져 있었던 게 저희, 저희가 보아도 좀 안타까운 부분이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예. 예.
과거에 우리 교민사회 혹은 평통 조직에서 그렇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좋은 가교 역할을 해줄 수 있었던 그런 모델들이 있었나요?
아, 주로 우리 그 미국에 사는 한인 그 단체장들은 어, 주류 사회와는 거의, 어, 연결이 없고, 우리 한인 그 교민 안에서, 안에서 영향력이 있었지, 앞으로는 눈을 밖으로 돌려서 주류 사회에 그 진입을 해야 우리 몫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네네. 네. 지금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 생긴 지는 몇 달 안 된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예전에 케이씨팩부터 따지면은 김명희 회장님 활동은 사실 굉장히 오래되신 거예요.
대단하죠. 예, 예.
네.
그리고 이분이 워낙 언론에 어, 노출되는 걸 싫어하다 보니까, 그렇지만 미 주류 언론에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주류 언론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까?
네네.
어, 그것도 몰랐네요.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은병곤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장을 세 번을 역임을 하셨어요. 그런 분이 여태까지 없는데.
오, 말은 삼선인데 제 임기가 끝나니까 그 다음에 아틀란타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올림픽을, 어, 전문 체육인이, 어, 그 총후원을 해야 된다 해서, 어, 회칙을 개정해서 이 년 단임제로 이제, 어, 회칙 임기가 연장이 돼-, 돼서 삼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 또 사정이 또 그렇게 됐군요.
예, 예.
근데 어쨌든 역사상 삼선 기록을 지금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그 좋은 의미에서 삼선입니다.
<laughs> 네.
예, 독재가 아니고.
예.
예.
그 말씀 중에 말씀하셨지만은 체육인 출신이십니다. 국가대표 출신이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요.
네, 메달은 못 땄지만, <laughs> 예.
네. 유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럼 또 유도 쪽 관련해서 또 인맥이 또 많이 계시겠네요.
예, 제가 그 동양인 중에선 유일하게 미 올림픽 조직위원회 유에스오씨의 산하 단체장, 테네시 유도협회장으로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도 현재, 아, 그러세요.
예, 현재, 예.
아, 그러면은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 키우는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네.
와. 아, 그러시군요. 근데 산속에 사시면서.
아, 예. 제가 그 미국의 그 태권도인들 중에 유일하게 우리 스모키 마운틴 그 국립공원에 음, 오만여 평의 그 훈련장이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네. <gasps> 네.
예. 아, 미안합니다. 오만에 사만인데 오만인데.
아, 네, 사만. 예.
예.
와, 사만이요?
예, 사만여 평의, 어, 수련장이 있습니다.
어, 예. 수련장이요?
예.
오, 거, 거기서 뭐 하십니까? 그,
계절별로 우리 그 태권도 수련회가 있습니다.
네. 전국에서 다 모이시는 건가요?
아, 우리 그 테네시에서.
테네시 분들이요?
예.
와, 사만, 사만 평이면 엄청 넓은 건데요?
참. <laughs> 예, 예.
그 넓은 데에서 뭐 곰 잡으세요? <laughs> 직접?
어, 곰도 많고, 어, 많고, 놀러 한번 와요, 여러분.
아, 네.
예.
This is a test of your martial arts ability. This is a test. This is only a test. If you actually had to defend yourself, would you be able to?
사십 년 전에,
T T J C has never been defeated by any martial arts school during their twenty-year history. Their style is the strongest, and they've got thirty thousand dollars for any school that can prove otherwise. ninety percent of all karate schools teach commercial martial arts. Even their instructors cannot defend themselves. Anyone interested in learning real self-defense, please contact one of the ten T T J C locations near you. Call six nine four T T J C. six.
사십 년 전에 뭘 했냐면, 누구라도 날 이기면 삼만 불 준다고.
네. <laughs>
그 오른 놈마다 다 기절시켜 보냈거든. 에?
네.
기절돼 간 사람들이 누구냐면 한국전쟁에 와서 장진호 전투, 거기 갔다 살아온 놈들이야 다.
네, 장진호 전투. 네.
그 놈을 그냥 그 다 일본 가라던데 걔들을 그냥 다 기절시켜 버렸어.
아, 네.
근데 난 그 사람들이 한국전 참전 용사인 줄 몰랐다고.
<laughs> 아이고, 저런. 예.
그래갖고 나중에 아니까 일본 가라데 한 애들 룰이 없고 그냥 기절할 때까지야.
예, 예. 기절할 때까지.
항복도 안 돼. <laughs> 기절할 때까지.
아, 이거는, 예, 예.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한국전 참전 용사들이야.
예, 예.
아, 그래갖고 내가 참회하는 심정으로 우리 그 최승우 장군이랑 전국을 다녔다니까.
네. 야.
내가 전쟁 때 태어났으니까. 그래갖고 인마들이 뭐 팔 단 구 단하고 찾아오면은 기절시켜갖고 두 놈이서 다리 하나씩 잡고 파킹장에 갖다 버리고 오고 그랬다고.
오, 예, 예. 음.
어?
아이고, 네, 예.
왜냐면 좀 쇼업을 하려고.
아, 예.
지금 같으면 잡혀가지.
아니, 이거는 진짜 영화 스토리 같은 이야기네요.
<laughs> 음, 삼만 불을 준다고.
네.
지금 또 나한테 운동한 애들이 딴 애들을 이기, 못 이기면 백 퍼센트 돈 돌려준다고.
아, 네.
뛰다녀.
아, 또 이런 전설이 있으셨군요.
예, 그래서 그 최승우 장군이랑 같이 전국을 다녔다고.
예.
아, 그리고 그 이야기 안 했네.
네. 네.
우리 집이 어디냐 하면 다부동 전투라고 알아요?
네. 다부동 전투, 예.
예, 백선엽 장군 말이에요.
예. 네, 네. 백선엽 장군.
여기, 예, 다부동 제라고 해요.
네, 네, 네. 네, 네.
가산제야.
네.
가산. 여기라고. 여기가 대구라고.
예.
여기 우리 시골이라고.
네.
근데 왜 피난 갔다 오니까 우리 동네가 없어진 거야.
아.
이 미군들이 포를 얼마나 때렸는지 동네 싹 없어졌어.
아이고, 예.
그럼 이 동네 사람들이 원망해야 될 거 아니야.
예.
국군하고 미군들.
그렇죠.
우리 동네 사람들은 그게 없었다고.
음.
우리 동네 사람. 우리 아버지가 여기 그 학교 교장이랐는데 오히려 아이젠하워가 그 다음 다음에 왔는데 경상북도에서 제일 먼저 그냥 환영대회 했다고, 시골에서.
네. 예. 음.
팔공산 넘어가고. 여기서 죽은 사람이 많아요. 그 노약자들, 피난 못 간 사람들.
그러셨겠죠.
집까지 없어진 거야.
네.
지금 같으면 무슨 뭐 진상조사를 하라, 뭐 유공자를 하라 막 다들 거 아니야.
그렇겠죠.
예, 그랬다고.
지금 이제 한미동맹재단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도 보수 세력이 참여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또 김명희 회장님도 미국의 유명한 보수 세력이고, 그러면 보수 운동을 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특별히 보수 운동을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아, 제가요?
네.
저는 보수 진보 이전에 국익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게 그 국익을 따져야지, 대개 보면 그 좌파들이 진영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소고기 광우병 파동도 과학적으로 접근한 게 아니고 진영 간의 대립으로 흑과 적 싸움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음. 네.
국익이 우선이어야죠.
네. 지금 그러니까 국익을 따지다 보면은 보수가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어, 네.
예, 그럼요. 예.
잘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뭐 한반도 지금 정세로 놓고 이야기했을 때는 북한이 있기 때문에 안보 문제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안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국과 한국 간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상황에서 한미 간의 동맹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단체들이 속속 생겨나고 있는 것은 저희로서는 긍정적이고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요. 여러 단체들이 선의의 경쟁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우리가, 우리 미국의 삼백만 재외 동포들이 미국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국이나 러시아는 바꿀 수 없지만 미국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정말 미국의 정치인들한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한인 단체가 되겠다. 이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단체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우리 아틀란타에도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갑자기 그 보수단체가 많이 생겼습니다.
네. 네네.
많이.
네.
그, 제 친구 그 홍수환이라고 그 복싱 챔피언 한 친구 말이, 야, 은병곤, 어, 이제까지 그냥, 어?
네. 네.
바퀴벌레처럼 그냥 숨어 있다가 윤석열 정부가, 어, 출범하니까 많이 기어 나온다고 그런 <laughs> 말도 하던데.
홍수환 씨가 그런 말을 했어요.
<laughs> 예.
<laughs> 홍수, 아, 홍수환 선수랑 친구셨군요.
<laughs> 군대 친구지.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유일하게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가 미 주류사회의 영향력을 어, 발휘하는 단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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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실질적으로 김명희 회장님이 그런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어떤 활동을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고요.
김명희 회장님은 한국의 그 평통본부와 미 정부, 미 의회 다리만 놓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여러 개 필요한 다리를 적재적소에 놓아주면 그걸로 큰 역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김명희 회장님이 이끌고 있는 단체가요, 케이씨팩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오케이엔이라는 것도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뭐 연구소들도 몇 개 만들어 설립한 곳들도 있고 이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곳들이 이미 연방 의회에서 의회 안에서 이제 행사 같은 것, 세미나라든가 이런 행사도 이미 개최를 한 그 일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미 의회 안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팀들에 비해서는 좀 더 현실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팀으로 저희도 이해를 하고는 있습니다.
역할이 크게 다르죠.
네.
예.
계속해서 좀 멋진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뭐 십만 명 태권도인 모이는 이런 뭐, 이거 한번 저희도 다시 보고 싶은데요.
참 그 한류가 참 큰 그 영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일제시대 때 일장기 앞에 그 절을 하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창씨개명도 큰일 나지만, 근데 이 태권도라는 스포츠는 국기 앞에 오면은 큰 절을 해야 된다면 다 해야 됩니다.
네. 네. 음.
예.
우리 그 마지막으로 방송 보시는 미주 한인 동포들한테 지금 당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미국에는 특히 좌와 우가 극명, 극명하게 갈려져 있습니다.
네.
지난 문재인 정권 오 년을 거치면서 갈려져 있는데, 무엇보다도 좌냐 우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무엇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도움이 되느냐.
음. 음.
예를 들면, 어, 지난 몇 개월 전에 최강철, 어, 민주평통 부의장이 문재인 정부의 그 정책에 따라 종전선언을 지지했습니다.
네. 음.
마찬가지로 미주 지역의 한인사회 대표 미주총연 역시 육 개월만 빨라서도 미주총연이 평통 최강철 부의장과 같이 종전선언을 지지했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그럴 수, 그럴 수 있,
종전선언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한미군 철수와 연결되어 있는 중차대한 문제인데 이 년만 생각하고 국익을 무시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자, 우리 동포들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이 평통이나 한인이나 모든 단체장들은 국익 우선, 또 음.
네.
윤석열 정부의, 어, 정부 시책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좌측에 있는 사람들은 우측으로 다 헤쳐 모여 하기를 어, 바라고 원합니다.
음. <laughs> 잘 알겠습니다.
해처모요. 예.
우, 우측으로 해쳐모요.
예, 우측으로. 예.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평통이라는 조직이 만들어졌을 때 처음부터 기대했던 것이 해외 평통에 기대했던 부분이 바로 이거, 이거였습니다. 미국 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었고요. 그래서 처음 조직할 때 보면은 주로 교수들이나 아니면 이제 전문직 종사자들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미국 주류 사회 사람들과 접촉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많이 섭외를 했던 것인데, 지금 아시다시피 또 하나의 부류가 있죠. 바로 이제 태권도 하셨던 분들, 정말 피부로 주류 현지인들과 몸으로 부닥치면서 오히려 그들에게 사범으로 존중을 받았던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보고 있, 있었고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여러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이 평통이라는 조직을 통해서 한국 정부에 도움이 되도록 미국 사회에 영향을 주는 이런 활동들을 이제 해야 되는 것인데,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한인회의 일과 평통의 일이 조금 애매하게 되는 이런 <laughs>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는 안 되겠다. 아, 이게 지금 어, 잘못된 이념에 의해서 움직이는 평통이 돼서는 안 된다. 한국 국익을 위해서 미국 사회에 영향력을 주는 제대로 된 평통이 돼야 된다라는 이제 말씀을 하셔, 해주신 것으로.
네네.
예. 그리고 한미동맹재단 유에스에이가 본격적으로 그러한 역할을 한국과 미국 간의 좋은 유대관계를 만들면서 한국의 이로운 정책을 미국이 만들 수 있도록 역할하는 날을 제가 빨리 보기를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고요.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